쇼핑하러 왔어요?
에밀리 쇼핑하러 왔어요. 오늘도 사실 오늘이 아니에요. 아까 새벽에 월마트 갔다가 지금 또 오는 거여가지고 오늘은 아니고. 여튼 지금 에릭이랑 간만에, 진짜 간만이네. 일주일 만이네 딱. 내가 오늘 잠을 안 자가지고 맹한 상태로 점심시간이 돼가지고 또 에릭한테 전화하니까 에릭이 아 그래 뭐 KTP 오랜만에 가보자 그래서 여기 어, KTP 플라자에 있는 푸드코트로 왔어요. 여기 우리 자주 왔단 말이지, 밥 먹으러. 생각보다 여기 좀 맛있는 게 많은데 나는 여기 오면은 꼭 먹는 그 맛집이 하나 있어. 그래서 나는 그걸 먹으려고 해. 에릭은 뭘 먹을지 모르겠네. 형 뭐 먹을 거야?
Uh, I don't know. 월남국수 maybe?
Maybe 월남국수? 오케이, 우리 에밀리랑 같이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역시 인기 만점이야. 아유 에밀리 저기.
Hello.
<laughs>
여자야, 남자야?
여자예요.
여자예요.
여자.
아직까지 오빠 있는데 오빠 몇 살이에요?
<laughs>
한 살, 한 살 됐어요.
한 살? 어, 어떡해. 너무 귀여워.
역시 인기 만점이야 에밀리.
너무 예쁘다.
Let's go, let's go.
이름이 뭐예요?
Yeah, and Emily.
에밀리. 어, 에밀리. How are you? 귀여워요.
어디 가나 인기 많어. 어? 아우 우리 에밀리 인기 만점. 여기 맛있는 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파오자오? 저기 뭐 만두도 되게 맛있던 거로 기억하고 월남국수집도 맛있고, 아 여기 웬만한 데 다 맛있어. 여기 아무튼 뭐 웬만한 거 다 맛있는 데인데 서울순대? 아 이거 순대도 파네. 그래서 나는 여길 갈 거야. 난 여길 갈 거야. 여기가 진짜 존나 사랑스러운데 여기 진짜 내 친구가 얼마 전에 안 그래도 여기 갔다 와가지고 걔도 깜짝 놀랐어. 돈까스 사이즈 보고. 하여튼 나는 여기 시킬게요.
Hey, have you ever tried these?
No.
파스타는 뭐 피자하고 파스타 먹어.
어 여기 되게 신기하다.
가격도 안 비싸고 저기 있는 거보다 이게 나아요. <laughs> 험하게 말해야지.
<laughs>
십육 불짜리 다 이게 나.
가격이 괜찮네 여기 되게.
I want to try the spicy pork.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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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랑 고기가 떨어져서 가지러 갔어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네 개는 돼.
저는 회, 안
토마토 요거는 드셔보세요.
뭐가 제일 잘 나가요 그러면?
우리 집 이거 제일 이거랑 이거 많이 나가고 젊으신 분들은 요거 좋아하시고.
아, 난 회를 안 먹고 싶어서 지금.
아, 해물이 싫으시구나.
예, 아니면 사실 그냥 다 새우로 해줄 수 있나요?
그럼요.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do that. 토마토로 해주세요. 피자 돼요 지금?
그럼요.
아, 소세지로 해주세요.
소세지가 나요?
음료수 뭐 있어요? 맥주 있어요? 맥주?
그런 거 없어요.
아니 푸드코트에서 뭐 술을 찾아 이 양반은. 여기 생긴 지 얼마나 됐어요? 여기는 처음.
됐어요.
아 저희가 안 온 지 일 년이 넘었어요. 그게.
여기 다방 커피도 있고 아이스 커피.
오케이, 저는 다방 커피.
커피 하나, 파스타 하나, 소세지 하나.
음료수.
I'm good.
커피?
나 커피 오늘 세 잔째야 지금.
미숫가루도 있어요.
아니 저는 지금은 괜찮아. 어. 이거 뭔 소린가 했는데 내 거였구나 이거 지금 보니까. 어. 그렇습니다. 저는 뭐 아무튼 요거를 시켰어요. 네. 아 돈까스 이거 딱 이거 한국 기사식당 느낌의 이 돈까스.
Sit down, sit down.
이왕 이렇게 된 거 차라리 에릭이랑 같이 먹는 게 좋으니까. 어.
아이고, 아이고. 에밀리가 다 먹으려고?
얘가 요즘에 옛날에 뽀뽀했잖아.
아, 음.
요즘에 혀 집어넣어. 이 주둥이를 입에 갖다 댄 다음에 혀를 집어넣어 이제. 에밀리 요즘에 너무 많이 까졌어 우리 에밀리. <laughs> 진짜. 옛날에는 어, 뽀뽀했는데 요즘에 혀 집어넣고 있어. 거기서 이제 뭘 더 원하는 거야 이제. 아, 근데 이거 튀김인데 에밀리 먹어도 되나? 에밀리 먹으면 안 되겠지?
아, 예, 나, 나 주지 마. 얘는 집에서 먹었어.
에밀리 이제 외식 안 하는 거야? 어, 너무 편식 많이 하는 것 같아 요즘에 보니까. 사료 안 먹고. 아니야, 이거 좋은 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에밀리. <laughs> 여기도 상당히 맛있어 보여. 굴미역 칼국수 저거라 굴미역 수제비. 아, 근데 오늘은 아니야. 오늘은 오늘은 널 먹어줘야겠어. 아, 그리고 에릭은 진짜 이렇게 소세지 뭐 피자랑 에릭 것도 상당히 푸짐하게 잘 나왔는데? 이게 지금 십이 불? 그리고 이게 오 불? 에릭도 지금 이 정도면 상당히 푸짐하게 잘 나왔는데?
근데 케이티피에서 이런 음식이 나온다는 게 너무 신기해서.
내 생각에도 저 KTP 플라자에서 이런 어 파스타 플러스 이거 지금 피자가 나온다는 건 조금 신기하긴 하네. 맛이 어떻습니까?
내가 안아줄까? 에밀리?
에밀리 아빠한테 갈 거야? 삼촌하고 있을 거야?
Yeah, you can put her on the ground.
아, 여기. 아, 이거 숲도 딱 그거 오뚜기 숲 그런 거? 우리 집 같이 하는 친구 중에 샬린이라는 애 있는데 걔가 여기 온 거야. 돈까스 시켜 먹더니 뭐가 이리 크냐고. <laughs> 구독자 중에 제노라니 있는데 걔 친구네 부모님이 하셨다고 하더라고. 지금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돈까스. 여기 돈까스 되게 유명하지 않아? 되게 오래됐잖아. 이거 돈까스 진짜 유명한데 여기. 한인타운에서 되게 유명한 돈까스 집이야. 음. 최근에 돈까스집 뭐 생겼잖아.
괜찮네, 이런.
이름 밝히긴 좀 그런데 나 거기보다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나 일요일날 먹방한 거 봤나? 맥도날드를 엄청 많이 먹었어 나 그날.
Alright.
어, 정말 먹은 게 아니고 엄청 많이 먹었어 그때. 오늘은 뭐 햄버거 이런 거 못 먹겠더라고. 맥도날드에 이십 불짜리 무슨 패키지가 있는 거야. 빅맥 두 개하고 맥너겟 스무 개하고 medium fries 두 개. 이십 불에 파는 거야. Subscriber가 바닐라 쉐이크도 하나 사가지고 fries랑 같이 먹어달래.
음.
그거 먹으면서 아 몰라 아무튼 존나 많이 먹었어. 나 햄버거가 존나 질린 그런 상태였거든. 근데 어저께 내가 밤 아홉 시에 일어났다 했잖아. 일어나서 뭘 먹을까 하다 막 좀 게을러가지고 내가 막 이렇게 누적누적거리다가 타임을 놓친 거야. 어제 또 햄버거 먹었어. 와, 맥도날드. 그 월요일은 내가 브리또 먹었거든. 오늘은 좀 한국스러운 거 좀 먹어야 되겠더라고. 좀 느낌이. 아, 맛있어요.
Girl. She's a one year old.
어딜 가나 인기 만점이야 우리 에밀리. 하여간 진짜 사람이건 동물이건 이쁘고 봐야 돼.
아, 왕돈 이거 얼- 얼마로 팔지 이제?
십육 불. 여기도 올랐어.
아, 네, COVID 전 뭐 십이 불 아니었나?
십일 불? 십 불, 십일 불 그랬지? 여기도 가격 올랐어.
아, 또 올려야지.
가격 올랐는데 옛날에도 그러니까 다른 데보다 쌌잖아. 국밥 먹는 거 이런 거보다 쌌잖아. 지금도 그러니까 싼 편이지. 국밥 같은 거 이백, 뭐 이십 불 이러니까. 아, 그리고 여기 푸드코트가 자체적으로 음식이 좀 싸요. 여기가 싸고 맛있어요.
진짜 다 먹네.
다 먹지 나는. 에릭 말로는 요즘 이 물가에 사구구짜리 짜장면을 파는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 음. 아, 정말 진짜 잘 먹었다. 아. 아, 진짜 이 숲은 치킨 soup이랑 clam chowder 이런 거하고 비교가 안 되고, 이런, 이거 진짜 오- 오뚜기 옥수수 수프 같은 거 있잖아. 그거 아주 잘 구워가지고 어렸을 때 학교 급식에서 먹던 딱 그 느낌? 아, 맛있다. 음. 아, 담백하다 진짜. 저는 이렇게 벌써 부셨어요. 반찬이니까 이걸 안 부셨고, 에릭 거는 다 안 먹었는데 원래는 가리비하고 홍합이랑 뭐 새우 이렇게 들어가는데 에릭이 다른 거 안 먹고 싶다니까 사장님께서 새우만 다 넣어줬어.
Done.
새우도 지금 보니까 되게 큼지막하네.
Yeah, they use the jumbo shrimp.
맛은 어땠어?
And the, no, it's pasta. 근데 it's not Italian American pasta. Linguine인가?
내 기억이 맞으면 여기 플라자식에서도 되게 맛있게 먹었던 것 같고, 이거 동태찌개 막 이런 거 되게 맛있게 먹었던 것 같고. 아, 그 다음에 오면은 이거 꼭 먹어야지. 구미역 칼국수 이거 꼭 먹어야지. 여기, 여기도 에릭 말로는 저기 월남국수가 제일 맛있다고 하네. 플라자 한식에 있는 물냉면이 그렇게 맛있어? 보통 우리가 오늘은 여기서 파는 걸 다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 음, 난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먹었고 에릭은 그 도전을 한번 해봤고, 근데 뭐 역시 에릭 도전한 것도 맛있답니다. 야, 그리고 자리를 또 이제 옮겨야겠어 우리가. 아, 그리고 참고로 여기 냅두고 가면은 아까 어떤 형님이 막 저 카트 몰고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치웠잖아요. 예, 그분이 치워주세요. 예. 그러니까 딱히 내가 뭐 어디다 갖다 반납하고 그럴 건 없습니다. 예. 일어날까? 에밀리 오늘 하나도 못 먹어서 어떡해. 배 안 고파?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여기 지금 이렇게 fancy house 이렇게 써있는데 내 기억이 맞으면 여기, 그래, 여기 아트박스 있어.
여기였어.
그래, 여기 아트박스 있어.
아, 아직도 있네. 아직.
그래, 아직도 있네 여기. 한국에도 아트박스 있겠지 지금도? 어, LA 지금도 아트박스 있어. 어?
Box in Korea?
아니 뭔 소리야 임마. 무슨 소리야. 이거 한국 거야 그게 아니라. 어, 아, 또 이, 이 LA 촌놈 이거 미국 건 줄 알았나 봐, 지금까지 이거. 이거 한국 거야. 여기서 어렸을 때 우리 막 공, 노트 사고 막 그런 거야.
Should I get a KATSEYE KATSEYE 포스터 하나 살까?
응? KATSEYE 포스터 여기 있어? 이 형이 요즘에 KPOP 그 뭐야, KATSEYE인가? 뭐 그 빠졌잖아. 미쳤잖아, 아주 그냥 지금. 형, KATSEYE가 그거야? 형이 그때 알려준 거 하이브에서 나온 거? 아, 그
아, 내 생일날 KATSEYE 포스터 하나 사.
내년 생일, 아, 지금 사줄까? 지금 사줄까? 지금 사줄까? 지금 있는지 물어보고 사줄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KATSEYE 포스터 있어요? 아직 없죠? 블랙핑크죠?
아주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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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어. 이 나이 먹고 지금 요즘에 이상해져가지고.
새로 나온 새 하이브에서 새로 나온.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가 뮤직플라자야? 설마 지금도 씨디가, 아, 있네. 앨범 있네. 아, 지금도 있네, 이런 거.
안녕하세요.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KATSEYE 포스터.
아, 있겠지.
<laughs> 아, 앨범이 있네, 지금도? 요즘에도 앨범을 이렇게 파네?
아, 예.
KATSEYE 뭐 그 포스터 같은 거 있어요? 앨범밖에 없어요? 앨범은 있대, 형.
삼 층에 가셔야
삼 층에 뭐 있어요?
아, 진짜 아니면 인터넷으로 하자.
저희 다른 가게 있어요.
다른 가게가 있어요? 아, 아니야.
인터넷으로 하자.
삼 층 가면 있대. 내가 오늘 너를 위해서 <laughs> 진짜. 아니, 에릭 옛날에는, 아니, 내 입장에서 지금 에릭이 이런 게 상당히 왜 충격적이냐면은, 처음 만났을 때 막 진짜 막, 어, nineties 힙합밖에 안 듣고, 어? 아, 막 갱스터 힙합 막 이런 것만 듣던 양반이 KPOP 여자, 그것도 걸그룹에 지금 빠져가지고 지금. 근데 에릭이 자기 다음 생일 선물로 KATSEYE 포스터 사달래요. 맞아. 그리고 이 몰이 좀 신기하게 요즘 KPOP 좋아하고 이런 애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아. 그래서 막 저기 인생 네컷 이런 거 찍는 데인데 저기서도 미국 애들 되게 많이 와가지고 사진 찍고 한인 뭐 행사하고 그러면은 그냥 여기 줄 장난 아니게 서 있어. 이거가 올까 뭐 인생 네컷 이런 거? 우리 에밀리랑 셋이서 사진 한번 찍을까?
<laughs> No.
<laughs> 아, 생각해보니까 영상 마무리는 아직 안 했네. 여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또 에릭네 집에 왔어요. 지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